대기줄이 너무 기니까 치코들부터 아내로 만들어야지. 일로 와이.
치코야, 근데 근데 치코야 있잖아. 치코야 있잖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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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부르고 싶었다.
뭐야?
아, 그 화법, 아.
그냥 그냥 부르고 싶었다고. 너무 커서 마이크가 내 목소리를 못 먹어.
뭐야? 좀.
그냥 부르고 싶었다고. <laughs> 부르고 싶었다니까.
코야 보고 싶었어.
나도 보고 싶었다니까.
뭐야?
더 가까이 와봐, 안 들린다.
뭐야?
더 보고 싶었다니까.
이름 세 번 부르면 싸우자는 신호라던데. 뭐야?
진짜 보고 싶었다니까요.
뭐라고, 잘 안 들려.
사랑한다니까요. 좋아한다니까요. 사랑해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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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뭐야?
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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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이 바보 똥개 선배 밑에 사랑해.
리코야 얘 때문에 일주일 만에 보내 사랑한다.
<laughs> 지금까지 이주아 리코였습니다. 저희는 또 다음에 봐요. 그러면 모두 빠이용사 안녕. 바이바이. 안녕. 안녕.